안녕하세요. 남성들을 위한 건강 채널 매일건강의 물리치료사 정무진입니다. 전립선암을 경험하고 있는 많은 분들이 대부분 치료 방법으로 선택을 하고 있는 것들이 전립선 절제술이라고 하는 수술일 거예요. 하지만 이 수술에는 요실금과 발기부전이라고 하는 두 가지의 큰 부작용이 존재를 하게 되죠. 그 중에서도 오늘은 특히 요실금, 왜 수술 이후 전립선 절제술 이후에는 요실금이 발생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저와 함께 알아보러 출발하시죠. 첫 번째 이유는 내부 요도 괄약근의 제거입니다. 우리 흔히 항문 근육이라고 하는 항문의 괄약근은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죠? 이것처럼 요도에도 괄약근들이 존재를 하게 됩니다. 남성에게 크게 두 가지의 요도 괄약근이 존재를 하는데, 하나는 내부 요도 괄약근, 그리고 또 하나는 외부 요도 괄약근, 이렇게 두 가지로 크게 나뉘게 됩니다. 외부 요도 괄약근 같은 경우에는 내가 스스로 조절을 할 수 있는 근육이에요. 마치 우리 이런 이두 근육처럼 힘을 주면 줄 수 있고 빼면 뺄 수 있는 그런 근육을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소변이 마려울 때 우리가 이 항문이나 요도 쪽에 힘을 줘서 소변을 참는 그런 역할들을 할 수가 있죠. 반면에 내부 요도 괄약근 같은 경우에는 내가 스스로 조절을 할 수 없는 불수의근에 해당을 합니다. 인체에 있는 대표적인 불수의근에는 심장 근육이 있게 되는데요. 심장 같은 경우에는 뛰고 싶지 않다라고 해서 뛰지 않는 근육은 아니죠. 이것처럼 내부 요도 괄약근 같은 경우에도 내가 스스로 조절을 할 수 없는 근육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이 두 개의 요도 괄약근 중에 어떤 것이 더 중요할까요? 물론 두 개의 요도 괄약근 모두 우리 인체에 있어야 되고 반드시 필요한 구성물이기는 하지만, 이 중에서도 특히 내부 요도 괄약근 같은 경우에는 내가 수의적으로 조절할 수 없는 근육이기 때문에 조금 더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네요. 이 내부 요도 괄약근 같은 경우에는 전립선 조직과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전립선 절제술을 시행을 할 때 이 내부 요도 괄약근을 어느 정도 제거하지 않고서는 전립선을 완전히 제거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이 내부 요도 괄약근이 제거되거나 일부가 손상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두 개의 요도 괄약근 중에 하나가 사라졌으니 그 나머지 하나가 그만큼의 일들을 더 많이 해야겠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당연히 소변을 조절하는 것은 더 어려울 거고요. 그 중에서도 특히 내가 스스로 조절을 할 수 없는 내부 요도 괄약근이 손실이 됐기 때문에 당연히 요실금이 조금 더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요도의 길이 변화입니다. 기본적으로 남성의 경우에는 성기가 몸 바깥으로 외부로 나와 있기 때문에 여성에 비해서 굉장히 긴 요도의 길이를 가지게 됩니다. 남성의 요도는 평균적으로 15cm에서 20cm가량의 길이를 가지게 돼요. 또한 이 요도 같은 경우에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전립선 요도 부분이라고 하는 곳은 전립선에 감싸져 있는 요도의 부위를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이 부위 같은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3에서 4cm 정도의 길이를 가지게 됩니다. 수술 시에는 전립선을 완전하게 제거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전립선 요도 부분까지 같이 제거를 하게 돼요. 그렇다 보니 평균적인 사람에 비해서 비교적 짧은 요도의 길이를 가질 수밖에 없고, 이것이 요실금이 생기는 또 하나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주변 조직의 손상입니다. 전립선암 수술 외에도 다른 수술을 받아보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수술의 기술이 아무리 발달을 해도 주변 조직의 손상이 없는 채로 수술을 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일단 수술을 하려면 우리 피부와 근육을 절개해서 들어가야 되고, 만약에 수술 부위가 깊게 위치한 경우에는 당연히 절개를 더 해야 되고 그 안까지 조금 더 헤집어서 들어가야겠죠. 그렇다 보면 근육이나 신경이나 혈관 같은 주변 조직들을 건드리게 되는데요. 그렇다 보면은 아무래도 이런 주변 조직의 어떤 손상을 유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주변 조직의 손상이 아예 없는 채로 수술을 끝마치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또한 수술 후에 회복이 되는 과정에서 흉터 조직이나 유착 등이 생길 수도 있고요. 이러한 이유들로 수술 후에 재기능을 해야 하는 근육이나 신경과 같은 이런 주변 조직들이 재기능을 못하게 될 수 있어요. 그렇다 보면 당연히 이러한 것들도 요실금으로 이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되겠죠. 물론 수술 후에 요실금이 생기는 이유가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만 있는 것은 아닐 거예요. 수술 이전에 요실금이 있었는지, 아니면 기저질환을 가지고 있었는지, 혹은 내 골반 기저근의 근력이나 근지구력은 어땠는지, 그리고 내 전반적인 건강 상태는 어땠는지, 이러한 많은 요인들이 수술 후에 요실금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제가 항상 많은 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전립선암 수술 후에 오는 요실금들이 굉장히 흔한 것은 사실이에요.
하지만 흔하다라는 것이 여러분들이 당연하게 요실금을 많이 오래 겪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도 전립선암 수술 전후에 올바른 재활과 방법을 통해서 요실금의 고통으로부터 빠르게 벗어나는 날이 왔으면 좋겠고, 저도 그 길에 앞장서서 항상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도 조금 더 알찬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말 무척 진지한 이야기를 알기 쉽게 알려드리는 물리치료사 정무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